네, 구 주차 이 강 일 점 육 절의 백열전구의 전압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열전구의 전압 특성이에요. 즉 뭐냐, 뭔 얘기냐 하면은 백열전구의 공급 전압에 대해서 이 백열전구의 특성을 분석한 것입니다. 어, 즉 실험치로 다 이렇게 값을 이제 만들어낸 거예요. 얘네들이 어떻게 어, 증가하는지 감쇄하는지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요약을 하면 공급 전압이 떨어지면 전류가 약해지고 이 전류가 약해지는 거에 따라서 전력, 광속, 조도, 휘도, 효율 등이 나빠진다라는 겁니다. 즉 공급 전압이 떨어지면 얘네들도 전부 비례적으로 나빠지고 공급 전압이 올라가면은 전류 얘네들도 다 올라가진다라는 얘기예요. 비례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어, 필라멘트는 오래 유지할 수가 있어서 수명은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명만 반비례의 곡선을 타요. 그래서 수명이 전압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얘는 반비례 특성 곡선을 갖는 거고, 광속, 효율, 전력, 전류, 저항 이런 것들은 다 비례적으로 이렇게 곡선을 띈다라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별할 거는 수명만 반비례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음. 또한 음, 전구의 수명은 수명은 이 곡선에는 지금 표현이 안 되어 있는데 여기 곡선에는 수명은 이 수명은 효율에 대해서는 효율은 여기 지금 표현이 안 돼 있잖아. 뭐에 대해서 표현한 거냐면 전압에 대해서 수명, 광속 이런 거 나타난 거거든. 그러니까 효율은 안 나타났는데 그것을 요약하면 수명은 효율의 칠 승에 반비례한다라는 겁니다. 수명하고 효율하고의 특성을 또 실험치로 해보니 거의 칠 승에 반비례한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실험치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합니다. 그래서 수명은 전압에 반비례함을 알 수 있다. 그러면 실험치로 전압에 따라서 어, 광속, 그리고 뭐 전력, 그리고 수명, 그리고 뭐, 어, 그리고 전류, 어, 이런 것에 대한 수식 실험치는, 수식 실험치는 어떻게 되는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즉 일반적으로 공급 전압에 대한 광속, 광속이라고 하면은 여기 이때 광속은 조도, 광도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공급 전압에 대해서 광속, 그리고 수명, 전력, 전류는 다음과 같은 관계식을 띈다라는 겁니다. 즉 정격 전압과 광속이 각각 V고 large V, 대문자 V, 대문자 F이고 변동된 전압과 광속을 소문자 V, 소문자 F라 할 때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합니다. 즉 V분의 V분의 정격 전압 대 변동한 전압의 은, 은 광속하고 비교할 때는 광속하고 비교할 때는 광속, 정격 광속 대 변환 광속으로 이렇게 등호를 해놓고 실험을 했어. 이렇게 했더니 얘는 대략 어떠한 관계식이 성립되냐면 삼 점 오 승에 비례한다라는 이러한 어, 관계식을 우리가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기억을 해야 되겠어요. 마찬가지로 정격 전압과 수명과의 관계는 얘는 반비례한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어, 수명, 정격 수명을 L이라고 하고 변동된, 변동할 또는 전압이 변하면 이제 수명도 변-, 변하는 거니까 그 변화는 수명은, 수명과의 관계는 전압과의 관계는 V분의 V로 해서 이때 V는 정격 전압이고 얘는 변동된 전압이에요. 이때 마이너스 십삼 승의 반비례 관계를 갖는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력과 전압, 전압과의 관계식은 정격 전압분의 변동된 전, 아니, 정, 정격 전력분의 변, 변환된, 아니, 변화된 전력의 비는 전압과 정격 전압과 변환 전압의 몇 승으로 비례하냐면 일 점 육 승으로 비례한다라는 겁니다. 또한 정격 전압과 전류와의 관계는 얘는 전류를 I, 정격 전류를 I, 그리고 변환 전압, 전류를 소문자 I라고 할 경우 얘는 전압과 전류의 관계에서 어떠한 관계가 성립되냐면 얘는 영 점 육 승에 비례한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요거를 기억을 여러분들이 해두고 있어야겠어요. 그래서 F분의 소문자 F는 V분의 V의 삼 점 오 승, 얘는 마이너스 십삼 승, 일 점 육 승, 영 점 육 승이다 라는 얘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지금 듣고 우리가 문제를 풀 건데요. 음, 이걸 암기하기가, 암기, 여러분들이 나중에 요거를 암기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거 네 개를 갖다가 이렇게 쓰세요. 어, 삼 점 육, 삼 점 육이 있고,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십삼 승이 있고, 그 다음에 일 점 육 승이 있고, 그 다음에 영 점 육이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거는 기억을 해야겠지, 이제. 어, 나중에 한번 볼 때, 어, 시-, 시험을 보게 될 때. 그러면 이 삼 점 육은 광속에, 광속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해서 F, 소문자 F는 V분의 소문자 V다라고 이렇게 사-, 이거에 삼 점 육 승이다라고 기억을 하면 되고, 얘는 L분의 소문자 L은 V분의 V의 소문자 V의 마이너스 십삼 승이다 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고 하면 되고, 얘는 전력이야. 전력과 전류야. 그래서, 어, W분의 소문자 W는 V분의 소문자 V의 일 점 육 승이다 라는 얘기야. 전력이 전류보다는 클 거 아니야. 그쵸? 즉 I분의 소문자 I는 V분의 V의 영 점 육 승이다 라는 거. 여기 일 점 육 승과 영 점 육 승 전력이 더 크다라는, 큰 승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고 있으면은 요렇게 이제 구분해 가지고 기억을 하면은 요 암기하는 게 좀 더 수월할 겁니다. 그래서 삼 점 육 마이너스 십삼 승, 일 점 육 승, 영 점 육 승 요렇게 네 개 숫자를 나중에 시험 볼 때는 적어놓고 그거 한번 보고서 적어놓고 딱딱딱 대입해서 풀라는 얘기인 거예요. 이러한 문제를 풀 때에는 이 승수에다가 대입해서 쭉 풀어도 되는데 그거보다 간결하게 풀 수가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이항정리라는 것이에요. 어, 즉 일 플러스 케이의 n승은 이거 막 다 전개를 해야 하는데 이게 만일 케이가 일보다 작어, 일보다, 일보다 매우 작어, 즉 십 퍼센트보다, 십 퍼센트 이하가 된다면은 십 퍼센트 이하가 된다면 얘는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게 이항정리가 일 플러스 엔케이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걸 기억을 해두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백 볼트 텅스텐 전구를 구십팔 볼트로 켰을 때 광속의 감소는 어떻게 되느냐라는 얘기죠. 이런 걸 안 접해봤을 때는 어, 어 이거 어떻게 풀지? 라고 생각할 텐데 지금 얘기한 것처럼 풀면 돼요. 광속 F의 소문자 F는 V분의 V의 광속일 때는 몇 승? 그렇지, 삼 점 오 승. 또 어떤 책들은 삼 점 육 승으로 되어 있는 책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냥 근사치로 우리가 풀면 됩니다. 대신에 삼 점 오로 <clears throat> 기억을 하고 계십시오. 자, 그래서 보면은 광속의 감소가 몇 퍼센트 되느냐를 묻는 거네. 그래서 백 볼트. 그래서 우변은 백분의 그리고 구십팔 볼트니까 구십팔. 여기에 삼 점 오 승 해주면 되는 거야. 그쵸? 백분의 구십팔은 몇이 돼? 영 점 구팔이 되죠? 영 점 구팔에 삼 점 오 승이 되는 것이죠. 이게 풀이 원, 풀이 일로 할게요. 풀이 일, 풀이 일, 풀이 일. 그래서 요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은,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은 영 점 구팔, 영 점 구팔의 승수 꺽쇠 가로 열고 삼 점 오 승 은 그러니까 영 점 구삼일칠이 되네. 그쵸? 그래서 F분의 F가 뭐라는 얘기야? 영 점 구삼이다 라는 얘기야. 얘는 몇 퍼센트 그럼 감소했다라는 얘기야? 그렇죠. 칠 퍼센트 감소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칠 퍼센트 감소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답을 찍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거로 선택하면 되겠죠? 음, 다음에 이 백삼십일 번을 풀어보도록 하죠.
백열전구를 점등할 때 전압이 정격 전압보다, 아, 풀이 이, 풀이 이, 풀이 이는 풀이 이 가겠어요. 풀이 이는 얘가 지금 몇 퍼센트 감소한 거야? 백 볼트에서 정격 전압에서 지금 변환 전압이 구십팔로 이 퍼센트 감소했죠? 이 퍼센트 감소했으니까 이 퍼센트 감소는 화살표로 쓸게요. 글자 쓰기가 좀 힘드니까. 이 퍼센트 감소한 거야. 이게 이항 정리를, 이항 정리를 쓰면은 일 플러스 영 점 영이에 삼 점 오, 삼 점 오 승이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므로 얘는 일 플러스 요거 곱하기 요거 해주면 되는 거야. 이 퍼센트 감소한 거에 삼 점 오를 곱해주면 되는 것이지. 그러니까 걔는 몇이 되겠어? 칠 퍼센트 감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 플러스 영 점 영칠이 된다라는 얘기야. 칠 퍼센트 감소가 된다라는 얘기를 바로 이렇게 일 플러스, 여기가 이제 플러스는 아니지. 지금 이건 감소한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로 써줘야겠죠. 그래서 일 퍼센트 감소했다. 아, 칠 퍼센트 감소했다라는 거로 이렇게 이항 정리를 이용해서 약식으로도 바로 풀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 삼 번이 요거 삼 번 해주고, 그 다음에 백열전구를 점등할 때 전압이 정격 전압보다 아, 삼 퍼센트 감소했다면 광속의 변화는 대략 어떻게 되는가를 묻는 거네요. 전압과, 전압과 지금 광속과의 관계야. 그래서 F분의 F는 V분의 V로 쓰고서 여기에 삼 점 오 승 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풀이 일처럼 풀어도 되고 그냥 이제는 음, 그 이항 정리를 이용해서 풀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V분의 V가 지금 몇, 몇 퍼센트 감소했다고? 삼 퍼센트 감소했다라는 얘기예요. 삼 퍼센트 곱하기 삼 점 오 승, 삼 점 오를 곱해주면 되겠지. 승이 아니야. 승이. 음, 승수가 아니다라는 얘기. 곱하기야. 이항 정리. 그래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점 오는 십 점 오 퍼센트가 감소하는 거네. 그쵸? 그래서 이거랑 가장 가까운 것은 몇 번? 그렇지. 사 번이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사 번. 그래서 정답은 사 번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다음 백삼십이 번 백 볼트 천 루멘의 전구의 전압을 저하시켜서, 어, 전압을 저하시켜서 오백 루멘으로 점등시키려면 전압은 몇 볼트로 해야 하는가라는 거네요. 그래서 F분의 F는 V분의 V의 삼 점 오 승인 건데 얘가 천분의 천분의 오백이 된 거야. 그쵸? 이것은 어, 백 볼트인 거니까 백분의 소문자 V의 삼 점 오 승으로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얘는, 음, 부-, 양변에다가, 양변에다가 얘를 일 승으로 만들어야겠네. 이 괄호를. 그래서 삼 점 오분의 일로 이렇게 승수를 양변을 이렇게 취해주면은 삼 점 오분의 일로 하면 마이너스 일 승 해주는 게 아니지. 마이너스 그러면 삼 점 오 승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약분되는 거니까 백분의 V가 나지. 우, 우변은 그래서 백분의 V가 나, 소문자 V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요거 계산하려다 보니 그러므로, 그러므로 V는 백 곱하기 해놓고 요거 두 개 날려주고 날려주고 십분의 오니까, 어, 영 점 오지. 영 점 오, 십분의 오라고 할까? 그냥 영 점 오라고 하겠습니다. 십분의 오 이렇게 썼으니까 십분의 오에 삼 점 오분의 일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얘를 계산해주면, 계산해주면은 얘는 아, 요거 가로부터 해줄게요. 영 점 오에 꺽쇠 가로 열고 일 나누기 삼 점 오 가로 닫고 어, 이거의 승수가 된 것이지. 영 점 오 승수. 이거 는 해주면 이거 나오고 곱하기 백 해주면은 얘는 팔십이. 지금 전압 구한 거니까 팔십이 볼트 정도 된다라는 건, 거네요. 그쵸? 그래서 가장 가까운 답은, 어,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얘도 뭐가 몇 퍼센트 감소했다라고 해서 삼 점 오 이렇게 하려고 하면 그거는 좀 더 더 복잡해. 이항정리 쓰려 하면 이거는 더 복잡하니까 이렇게 계산기 써서 하는 것이, 어, 좀 수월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삼, 사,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사, 삼 정답이 맞네요. 다음, 아, 요거는 이제 과거에, 음, 풀어놨던 거니까 요거 여러분들이 참고하면 되죠. 음. 이런 이렇게. 다음 백삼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삼 번. 백열전구의 전압이 십 퍼센트. 이것도 계산기를 미-, 미리 띄-, 띄어, 띄어놔야겠어. 아이고.
요거를 내가 이제 안 거치고 풀면 되는 거니까. 백열전구의 전압이 십 퍼센트 저하면 광속의 대략의 감소율은 어떻게 되느냐를 묻는 거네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F분의 F는 V분의 소문자 V의 삼 점 오 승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어, 전구의 전압이 십 퍼센트 감소했대. 그러면 십 퍼센트 곱하기, 그래서 십 퍼센트가 감소했다라는 얘기야. 곱하기, 어, 십 퍼센트에 지금 삼 점 오 해주면은 얘는 몇 퍼센트 감소한다는 얘기야? 삼십오 퍼센트 감소가 되는 것이죠. 그쵸? 그래서 삼십오 퍼센트가 가장 가까운 거는 정답이 사 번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오케이? 음, 그래서 정답 한번 확인해 볼까요? 먼저. 아니, 좀 이따 확인하겠습니다. 삼 번. 사 번이 되겠어요. 정답은. 그래서 이렇게 하고 얘는 사 번 이렇게 쓰겠습니다. 다음 정격 전압 백 볼트 평균 구면 광도가 백, 백 칸델라의 텅스텐 전구를 구십칠 볼트에서 점등하였을 때 광도를 구하라 라는 얘기네요. 그러므로, 어, 삼 퍼센트 감, 감소했네. 광도, 광속 다 똑같다라는 얘기예요. 광도는 우리가 대문자 원래 I 칸델라, 소문자 I 칸델라로 쓰면 되는데 지금 절, 지금은 여러분들 지금 처음 배우는 거니까 이거를, 이거를 난 지우고 어, 이거 전류하고도 헷갈릴 수 있어서 그래서 그냥, 어, 광속으로 쓸게요. 광속이나 광도나 동, 동일하다라는 얘기예요. F분의 F는 그래서 얘가 지금 백 볼트에서 구십칠 볼트로 점등했대지. 그러면 몇 퍼센트 감소한 거야? 삼 퍼센트 감소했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여기에 전압, 음, 광속일 때는 몇 승? 삼 점 육오 승. 그러니까 요거 이항 정리 써가지고 삼 곱하기 삼 점 오 해주면 얘는 몇이 돼? 십 점 오 퍼센트가 감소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것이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음, 광도가 백 칸델라인데 여기에 십 점 오 퍼센트면은, 어, 몇이 돼? 팔십구 점 오가 될 것 같은데, 그쵸? 한번 볼까? 백 곱하기 십 점 오 퍼센트는 영 점 일오라고 하면은 이건 백오십 퍼센트지? 아니, 십오 퍼센트지? 그래서 백오십 하면 십 점 오 퍼센트 된다. 그쵸? 백 곱하기 영 점 일공오 하면 십 점 오 퍼센트. 이거 하면 십 점 오야. 그쵸? 십 점 오도, 십 점 오를 그래서 빼주면 되겠네. 백 칸델라에서. 그러면 이건 부호를 부호 마이너스 백으로 써주면은 부호만 바꿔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팔십구 점 오예요. 팔십구 점 오하고 가장 가까운 게 그래서, 어, 일 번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쵸? 음, 그래서 얘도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 번 백열전구에 있어서 전압의 삼 퍼센트의 감소가 있을 때 광도는 어떻게 되느냐? 아까도 몇 퍼센트? 십 점 오 퍼센트인데 여기에 제일 가까운 거는 몇 번? 그래서 그렇죠. 이거는 어, 지금 구한 거잖아. 그렇죠? 여기 삼 퍼센트 감소했다는 거. 여기 삼 퍼센트 감소한 거니까. 그래서 얘는 정답은 이 번 가장 가까운 거로 어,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가스가 들어가 있는 텅스텐 전구의 수명은 효율이 몇 승에만 몇 승에 반비례하는가? 이거는 지금 수명하고 뭐하고를 묻는 거야? 효율하고 묻는 거예요. 아까 내 전압하고 광도, 뭐 전력, 그리고 수명, 그리고 뭐 그런 것들은 그 삼, 삼 점 육 마이너스 십삼 승, 십삼 승, 그리고 일 점 육 승, 영 점 육 승 이렇게 된다라고 했는데, 그거는 전압하고 그거의 수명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 지금 효율하고 얘기할 때는 몇 승에 반비례한다? 그렇지. 칠 승에 반비례한다. 즉 마이너스 칠 승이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백열전구의 전류는 전압의 영 점 육 승에 비례한다. 아, 이렇게 그냥 다 이렇게 식을 만들어 줬네. 즉 I분의 I는 V분의 V의 영 점 육 승이다. 이렇게 다 힌트까지 준 거야. 이 식을 갖다가 우리가 어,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준 것이죠. 아, 그러, 그리고 정격 전압의 백오 퍼센트인 전압일 때의 정격 전압의 백오 퍼센트인 전압일 때의 이거인 전압이라네. 그러니까 오 퍼센트 상승한 것이지. 어, 일대의 전류를 구하라. 그러니까 얘가 지금 몇 퍼센트 상승했어? 오 퍼센트 상승했다라는 얘기예요. 상승. 그러니까 전류도 어떻게 된다? 상승이 된다라는 것이죠. 오 곱하기 영 점 육 하니까 얘는 몇이 되겠어? 그렇죠. 삼 퍼센트 상승이 되겠네. 삼, 삼 퍼센트 상승이 되는 것이야. 어, 그래서 몇이 되겠어요? 음, 백삼 퍼센트가 되겠다라는 얘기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 아, 맨 마지막 거 정격전압 백 볼트 백 와트 전구의 수명이 구백 시간이다. 구십 볼트에서 점등할 때의 수명을 구하여라 라는 얘기네요. 자, 요거는 한번, 요거는 시간이 어, 조금 걸리니까 요거, 요거 사, 요거 맞는, 답이 맞는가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 사일이사, 사일이사이, 이사이야. 사일이사이 맞죠? 그래서 이제 삼십팔 번만 풀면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만. 이렇게 해서 삼십팔 번. 이것도 풀이 일 가볼게요. 풀이 일은 수명하고의 관계는 L분의 L은 V분의 V의 수명은 몇 승? 그래, 마이너스 십삼 승에 반비례한다 라는 얘기인 것이죠. 친절하게 이렇게 십삼 승에 반비례한다 라는 말도 적어줬네. 그래서 백 볼트 백 와트 전구의 수명이 구백 시간이다. 구십 볼트, 즉 얘 수명이 정격이 구백 시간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구백분의 소문자 L은, L은 V는 백 볼트라고 했으니까 정격이 백 볼트 써주고, 그 다음에 구십 볼트에서 점등하였을 때의 수명을 구하라는 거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십삼 승 해주면 되는 거네. 그쵸? 그러므로 L은, L은 구백 곱하기 구백 곱하기 여기 이거 해주면은 영 점 구지? 영 점 구에 마이너스 십삼 승으로 해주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이거 풀어주면은, 풀어주면 영 점 구에 마이너스 십삼 승부터 하겠습니다. 영 점 구 꺽쇠 가로 열고 마이너스 십삼 승 가로 닫고 어, 는 한 다음에 곱하기 구백 은 해주니까 삼천오백사십이 나와요. 그래서 얘는 지금 삼천오백, 삼천오백사십 시간이 된다라는 얘기인 것이야. 그렇지. 근데 여기 삼천오백사십이랑 근사한 게 있어요? 없지. 어, 이거 이식하고 풀면 안 되는 건가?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고요. 어, 이럴 경우 이 문제는 이항정리를 아는가를 묻는 거야. 이항정리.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에서 보면은 이게 풀이 일이었던 건데 이 풀이 일로는 정답이 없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풀이 이는, 풀이 이는 얘가 지금 몇 퍼센트 감소했어? 어, 십 퍼센트 감소했어. 십 퍼센트 감소, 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어, 얘는 지금 십 퍼센트, 전압이 십 퍼센트 감소했으니까 수명은 어떻게 돼? 늘어나는 거야. 구백 시간에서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십 퍼센트 감소했으니까 십 퍼센트 곱하기 이항정리 십삼 배 해주면은 얘는 몇이 되는 거야? 백삼십 퍼센트 증가가 되는 것이죠. 그쵸? 그 얘기는 구백 시간에 대해서 백삼십 퍼센트가 증가된다는 얘기야. 즉 구백 시간은 덤으로 있는 거고 여기에 백 퍼센트 하면은 몇이 돼? 구백이 되는 거지. 여기에 삼, 거기에 또 삼십 퍼센트는 몇이 되는 거야? 이백, 삼, 구, 이십칠, 이백칠십 시간이 되는 것이죠. 단위는 아워. 그래서 이거 다 더해주면 몇이 돼? 이구 열여덟에다가 열, 천팔백에다가 이백칠십 해주는 거니까 이공칠공 아워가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음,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 이거하고 가장 가까운 게 몇 번? 사 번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 번 보면은 백팔십삼, 백삼십팔 번에 사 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음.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거.
사 번, 오 번 했어요. 그 다음에 오 번, 칠 번. 그 다음에 풀이 일, 풀이 이로 했는데 이 풀이 일은 터무니없이 이렇게 크다라는 얘기인 것이야. 그래서 이렇게 풀이 이로 풀라는 것으로 내가 이렇게 해놨으니까 참고하면 되고요. 어, 이백칠십 시간 이렇게 나와지고 아까 내 백삼십 퍼센트는 백삼십 퍼센트는 일 점 삼과 같은 거니까 구백은 더, 구백 시간에 백삼십 퍼센트가 증가되는 거니까 수명이. 그래서 구백 곱하기 일 점 삼으로 해가지고 그것도 이공칠공. 뭐 산수니까 이거는 풀이가 몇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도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구백 플러스 요거는 그냥 내가 풀었던 거고, 요거는 일 점 삼 퍼센트. 아, 백삼십 퍼센트를 갖다가 구백에다 곱해준 거예요. 잠시만, 이십오 분 지났는데 이게 세 개 더해 세 개, 일곱 개, 일곱 개를 다 할 수가 없겠네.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가겠네요. 그래서 어, 거기까지만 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하는 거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백삼십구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